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좀 부탁드릴게요. 까까까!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바람이에요. 예, 오늘 신팡나게, 예, 제가 미션을 한 개 받은 게 있는데, 예, 드디어 저에게도 미션이 왔습니다 여러분. 예, 바로 바람이가, 예, 김밥 한 줄 과연, 예, 일 분 안에 먹으면은, 예, 예, 미션 보상을 받는 거고요. 예, 지금 이제 김밥집은 지금 문 닫아서, 예, 김밥 한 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갈게요. 이, 일, 영, 땡!